예, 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이번에는 몬스터 헌터 와일즈의 몬스터 포획 방법과 그 장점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포획의 장점은 일단 토벌보다 사냥 시간이 짧습니다. 몬스터의 체력을 모두 깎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토벌보다 퀘스트 클리어 시간을 빨리 끝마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몬스터를 포획했을 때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포획 보상은 희귀한 레어 소재를 비교적 입수하기 쉽기 때문에 이 부분이 최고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포획 방법입니다. 몬헌 와일즈의 포획 방법은, 먼저 포획용 아이템을 준비한다. 몬스터를 약하게 만든다. 약한 몬스터를 함정으로 유인한다. 마취를 2회 맞춘다의 순서로 진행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포획의 과정을 차례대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를 잡으려면 전용 함정과 마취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사전에 아이템 가방에 관련 아이템들을 넣고 퀘스트를 진행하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목록에서 조합해서 관련 아이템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페이지에 가보시면은 함정턴, 마취탄, 마취 투척 나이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우선 함정은 구멍 함정과 마비덫이 있는데 여기서 주요 소재인 트랩 툴은 베이스 캠프의 물자 보급소에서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취옥, 마취탄, 마취 투척 나이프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베이스가 되는 아이템이 바로 마취옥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베이스 중에 또 베이스가 되는 아이템이 이제 수면초예요. 자, 수면초 입수 방법은 밖에 나가서 퀘스트 쪽에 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はい。
자, 퀘스트 카운터 들어가서 자유 퀘스트 보시면은 여기 절벽에도 벌레는 있다라는 자유 퀘스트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네마라치카를 토벌을 하시면은 타겟 보상 20% 확률로 수면초를 여러 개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お待ちしていますね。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자, 몬스터 도감 들어가서 보시면은 자, 여기에서 유효한 아이템 쪽을 보셔야 됩니다. 마비덫 구멍 함정 쪽에 체크가 되어 있죠. 차타카브라는. 그런데 이런 식으로 레다우 쪽으로 가면은 마비덫 쪽에 X표가 쳐져 있어요. 즉 레다우에겐 마비덫이 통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사냥할 몬스터에게 어떤 함정이 효과가 있고 효과가 없는지 출격 전에 체크해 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몬스터를 잡으려면 몬스터의 HP를 일정 이하까지 깎아 주셔야 됩니다.
포획 가능 타이밍이 되면 미니맵에 몬스터 아이콘에 해골 마크가 붙고 아이루가 몬스터가 약해지고 있다 라는 등 이렇게 힌트를 줍니다.
弱ってるみたい。もう一息だよ。
또한 몬스터가 area를 이동할 때 화면처럼 다리를 끌면서 이동을 하고 있다면 이것은 포획이 가능하다는 신호입니다. 자, 이제 몬스터를 따라서 이동을 해줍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자, 가는 동안에 숫돌로 무기도 갈아주시고 이제 슬슬 함정을 준비할 시간입니다. 자, 몬스터가 이제 멈춘 지역까지 이동을 해서 함정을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함정을 설치하고 몬스터를 함정으로 유인합니다. 전투 중에 설치하면 피격을 당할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조금 떨어진 장소에 설치하거나 우선 다운 상태로 만들고 움직임을 멈추는 등 요령이 필요합니다. 몬스터가 함정에 걸려있는 동안 포획용 마취 아이템을 두 번 맞추면 포획을 할 수가 있습니다.
さすが僕の 相棒。
자, 포획이 된 몬스터는 따로 갈무리를 할 필요가 없고, 자, 즉시 퀘스트 종료하기로 퀘스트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これは情報の
참고로 함정과 마취는 순서가 반대여도 포획이 가능합니다. 단 마취의 효과 시간이 길지 않으므로 마취를 마쳤다면 곧바로 함정을 설치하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타겟봇을 보시면은 토벌보다 더 많은 양의 그리고 희귀 아이템을 포함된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몬스터 헌터 와일즈의 몬스터 포획 방법과 그 장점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 영상 보시고 잘 따라오시고 이후에도 즐거운 몬스터 헌터 와일즈 플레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